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복음과 공동체 네 번째 시간, 은혜의 복음, 은혜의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이 그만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왕이 제수 씨를 빼앗아 가지고 자기 아내를 삼은 거예요. 하나님의 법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근데 왕이 절대 왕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누가 감히 거기다 얘기를 못합니다. 말하면 죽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사람 세례 요한이 용감하게 목숨 걸고 이야기합니다. 왕이 지금 한 일은 잘못한 일이요. 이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생명을 걸고 이야기한 것이죠. 그리고 결국 감옥에 갇혔고 나중에 목이 잘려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 세례 요한이 잡힌 다음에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때가 찼고, 여기 때는 헬라어로 카이로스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똑딱똑딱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는데 죄를 지어 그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영원한 생명도 하나님의 나라도 맛볼 수조차 없게 된 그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계획하신 그 구원의 때가 바로 됐다는 것이죠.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하나님 나라가 무엇입니까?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기쁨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계십니까? 경험하고 계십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기쁨입니다. 성경에서 의라는 것은 올바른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 이웃과 나, 환경과 나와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창조와 역사의 주님이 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겁니다. 이게 죄 때문에 깨졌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의 능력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있으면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부부의 관계, 부모 자식 관계, 성도의 관계, 모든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이 복음의 정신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게 아니라 섬기러 오셨고 자기 목숨까지 십자가에서 내어주셨습니다. 아, 그렇지. 내가 그 예수님의 은혜를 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됐는데 이 땅에 짧게 사는 동안 나도 그렇게 살아야겠다. 아, 자꾸 본능적으로는 안 되는데 예수님처럼 살고 싶은 마음, 이 생각을 가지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서 음식물 쓰레기라도 내가 한 번 더 버리고, 또 직장에 가서 일터에서는 사실 내가 안 해도 되는데, 부하 직원이 해도 되는데 내가 먼저 한 번 더 섬기려고 하고, 이렇게 예수님의 정신, 복음의 정신을 따라 살아가다 보니까요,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좋은 관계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다 보니까 환경은 다 망가졌고, 그리고 우리에게 그것이 피해가 고스란히 돌아왔으며 우리 다음 세대는 정말 어려운 환경, 환경 가운데 살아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라도 우리가 정신을 차려서 하나님이 만드신 환경을 바르게 잘 관리하고 다스리는 것, 이게 이제 환경과 우리의 바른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렇게 올바른 관계가 이루어지게 되면 거기에 평강이 있고 참된 기쁨이 있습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줍니다. 감동이 없으시죠? 진짜 기쁨이 어디에 있습니까? 맛있는 거 먹을 때, 어떤 짜릿한 경험을 할 때, 뭐 돈을 굉장히 많이 벌 때, 사회에서 명예를 얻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누리고 부러움을 받고 이럴 때 기쁨과 자긍심과 자부심이 있죠. 복음은 그 정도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시기를 원해요. 이 복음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걸 넘어 그 기쁨의 본질이 무엇인가? 그 기쁨이 정말 참되고 아름답고 선한가? 하나님 앞에서 그거를 점검하게 하시고 진정한 기쁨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복음을 받은 사람, 복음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할 때 진정한 기쁨이 있습니다. 근데 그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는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 그 하나님 나라의 선하심과 참된 기쁨을 맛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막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죄. 하나님과 관계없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마귀적인 것들입니다. 근데 마귀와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속입니다. 짜릿하잖아. 재밌잖아. 즐겁잖아. 계속 우리의 눈이 가고 귀가 가고 흥분이 됩니다. 근데 그것은 인간의 본능적인 것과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것이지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아닙니다. 만약에 이 부분이 여러분 지금 이해가 안 되신다면 하나님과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겁니다. 세상과는 아주 가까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기쁨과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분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혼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쁨은 세상적인 기쁨, 마귀가 주는 기쁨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죄가 하나님 나라의 그 기쁨을 가로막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고 생명을 내어주셨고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완전한 기쁨, 참된 기쁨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현대인들은 아주 본능적인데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보셔도 여러분 먹방 유튜브가 굉장히 인기죠. 또 성욕을 자극하는 거, 아니면은 공격하고 싶은 욕구가 우리 안에 있는데 힘이 없어서 못하잖아요. 이걸 자극하기 위해서 뭐 유에프씨 같은 격투기 이런 게 엄청난 돈이 몰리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누립니다. 재미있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삶의 궁극, 궁극적인 목적을 우리에게 알려주기를 원하십니다. 다윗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욕을 채우기 위해 남의 아내와 성관계를 갖게 됩니다. 이 죄를 지은 다음에는 살인을 저지르게 되죠. 죄는 죄를 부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시작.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뺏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죄를 짓는 일이라면 눈을 빼버리고, 잘못된 영상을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이거 보고 있다 보면 죄로 빠져들게 되는 거 있잖아요. 눈을 확 빼버리라는 거예요. 내가 손대면 안 되는 것인데 자꾸 내 손이 가려고 하잖아요. 손을 잘라버리라는 거예요.
갈라버리라고 강권하십니다. 그래서 늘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좀 지치고 쉬, 쉬고 싶을 때 방심하면 죄의 길로 금방 기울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자신을 믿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을 믿다가는 죄의 길로 그냥 접어들게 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궤를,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는 서지도 않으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는 앉지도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그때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 그 말씀하신 거예요. 때가 찼고 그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열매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충동과 본능에 따라 사는 것이 좋다. 요즘 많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야, 사람이 본능적으로 살아야지. 야, 너 솔직해, 정직해야지. 마치 그것이 굉장히 세련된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을 이해해 주는 것 같은데, 사람에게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살아가면 죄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기준을 얘기하면 왜 이렇게 고지식하냐, 꼰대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절대 기준이 없어요. 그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포스트 모더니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절대 기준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 때에 참된 기쁨과 행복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세상입니까? 아니면 마귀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절대 기준입니까? 황금만능주의, 외모, 외모 지상주의가 많이 만연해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람의 가치를 연봉이 얼마냐, 뭘 갖고 있느냐, 외모가 어떠냐, 그것으로 판단하죠. 근데 우리가 성도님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요, 많은 부분이 거기에 가 있어요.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이게 쌓여 있는 것이 그대로 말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적 기준, 가치관, 세계관과 우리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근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입니다. 시작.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너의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않은지 잘 보라는 거예요. 복음의 인간관은 영혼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축복할 때 축복 기도의 내용을 보십시오. 순서가 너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근데 우리는 늘 범사가 잘 돼서 경제적으로 형통하고 건강을 주시고 이런 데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거든요. 근데 우선순위는 항상 영혼에 가 있는 것이죠. 우리 영혼, 육은 다 깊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은 영혼입니다. 그리고 전체가 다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이죠. 우리는 영혼에 관심을 집중시켜야 합니다. 겉이 아니라 속에, 형식이 아니라 정신에 집중해야 합니다. 외적인 조건으로 사람 가치 판단하지 말고, 그렇게 하면 차별이 나오기 때문에 공동체가 깨지게 됩니다. 교회는 달라야 합니다. 차별 없이 사람을 존중해야 됩니다. 예수님 믿고 세례 받을 때 무슨 조건이 있나요? 우리 성찬식 할 때 사회적인 어떤 조건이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 믿고 세례받고 성만찬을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공동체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생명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이상적인 하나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것을 기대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뭐 육체적인 질병이 치유되기도 하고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실제적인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풀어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너무 기뻐요, 행복해요. 기도 응답 때문에 참 좋아요. 근데 겉으로 드러나는 표적이 전부가 아닙니다. 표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표적이 없을 때는 신앙이 약해지거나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이 장에서 가나의 표적, 그 혼인잔치 이후에 표적에 근거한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자신을 의탁하지 않으신 겁니다. 표적에 근거한 믿음은 그 뿌리가 약합니다. 흔들리기 쉬워요. 오직 하나님의 약속, 말씀에 근거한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드러나는 일시적인 표적이 아니라 총체적인 구원을 주시길 원해요. 영혼, 그리고 우리의 육체적인, 관계적인 모든 것의 구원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복음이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입니다. 우리 게임 중에 유앙겔리온 있죠. 그 유앙겔리온은 원래 로마의 황제가 선포하는 거예요. 로마가 군사를 이끌고 와서 점령했을 때 이제 전쟁에 승리를 하면 이제 이 땅도 로마의 땅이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이걸 유앙겔리온 복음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걸 신약 성경의 저자들이 성경에 가지고 온 거예요. 참된 복음은 그렇게 전쟁을 통해 착취하고 경제적으로 좋아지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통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하나님께 깨끗함을 받고 용서받고 그리고 영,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죽은 다음에 천당 가는 게 아니고 바로 지금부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복음을 선포한 것, 유앙겔리온이라는 그 전쟁의 용어, 로마 황제가 썼던 용어를 진짜 구원이란 이것이다라고 기쁜 소식이라고 성경에 가져온 것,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에 대한 바른 해석이 지난 이천 년 동안 이어져 왔고 우리는 그 이천 년 동안의 복음에 대한 바른 해석의 전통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단 사이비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천 년 성경 해석의 전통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직통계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천 년 동안 계속해서 들어오던 얘기와 다른 얘기를 하잖아요. 뭐 신천지라든지 하나님의 교회라든지 여호와의 증인이라든지 몰몬교라든지 이런 제가 분석들을 다 해보고 논쟁과 토론을 해봤는데 특징이 있어요. 자기가 직통계시를 받았다는 거예요. 성경과는 다른 얘기예요. 그래서 그것은 전통, 기독교의 이천 년의 전통과는 전혀 관계없는 이단과 사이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의 믿음은 지난 이천 년 동안 성경을 바르게 해석해오고 문화, 언어와 관계없이 전 세계에서 받아들여진 그 하나님의 복음, 이 전통 위에 서서 다음 세대에게 그 복음을 물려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사명입니다. 항상 신앙에는 역사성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역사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항상 이천 년 교회 전통 위에 우리가 서 있고 이제 다음 세대에게 그 복음을 물려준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 복음을 선포하신 예수님 주변에 보시면 두 종류의 공동체가 있습니다. 첫째는 큰 규모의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이 좋아서 치료받기 원해서, 또 때로는 떡을 먹고 싶어서, 경제적인 문제, 식민지의 문제, 정치적인 문제, 군사적인 문제 해결받고 싶어서 멀리서부터 따라오는 사람들입니다. 누구든지 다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느 순간이 되면 이렇게 물어보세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다들 건강하고 싶고 돈 많이 벌고 싶고 경제적인 문제나 정치적인 군사적인 문제, 이런 세상적 세속적인 문제들을 해결받고 싶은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영감을 통해 얘기합니다. 예수님 아낌없이 칭찬해 주세요. 바요나 시몬아, 너 너무 잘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네가 고백하는구나. 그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 또 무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내 욕심, 내 생각, 내가 하고 싶은 거 이걸 다 부인하고 없어져야 돼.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처음부터 새가족한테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어느 시점이 돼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가까이에 있는 그 열두 명의 제자들, 우리가 이너서클이라고 하죠.
뭐 그냥 벌써 사람이 사회학적으로 한 칠십 명까지는 아주 친밀하게 가족처럼 지낼 수가 있어요. 제가 한 백 명 정도 될 때는 정말 가족으로 이렇게 가까이 지냅니다. 근데 우리 교회 규모가 되면 모든 사람과 가족처럼 지낸다, 이거는 사회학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목장이 중요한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초원이 중요한 거예요. 그 안에 우리가 최대한 정말 가깝게 지내려면 한 칠십 명까지는 가능하다고 해요. 하지만 넘어가면 그때는 우리가 그냥 얼굴이나 이름 알기도 쉽지 않습니다. 벌써 새 가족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예수님은요, 그렇게 큰 규모의 공동체는 따라와라, 얼마든지 누구든지 와도 된다. 하지만 이제 아주 가까운 제자들이 딱 됐을 때는 그 시점에 예수님이 중요한 질문을 던지세요. 너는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고백하느냐? 진정한 신앙 고백을 요구하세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너의 생각이나 너의 욕심은 내려놔야 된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를 따라야 한다. 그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사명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영혼이 치유받고 몸도 마음도 너무 행복하고 기쁘게 살아갑니다. 또 하나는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교회는 치유 공동체인 동시에 사명 공동체입니다. 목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안에서 함께 음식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너무 행복해요. 또 기도하면서 응답받고 그 안에 치유의 공동체가 있는데 거기에만 머물면 목장이 이렇게 좀 침체가 되거나 정체되기 쉬워요. 그런데 늘 브이아이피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새 가족에게 초점을 맞춰 모일 때마다 내가 어떤 전도 대상자가 있어요. 위에서 기도하고 목원들 전체가 함께 관심을 갖고, 예를 들어 식당을 하시면 돌아가면서 찾아간다라든지, 제가 개인적으로는 추어탕을 이렇게 찾아서 사 먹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 누가 사주시면 제가 먹는데, 근데 동네에 추어탕 식당이 들어왔어요. 근데 이분을 구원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추어탕 먹어야 되죠. 제가 평생 먹은 추어탕보다 그 몇 달 사이에 먹은 추어탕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 뭐 손님이 오면 또 거기 가서 많이 사주고, 어, 그분이 복음을 믿고 세례받고요, 성도가 되시더라고요. 이, 그러니까 목장도 교회도 계속해서 새 가족에게 초점을 맞춰야 그게 교회 존재의 목적이기 때문에, 영혼을 구원해서 제자 삼는 목적이기 때문에 교회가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때문이죠. 목장과 교회는 치유 공동체인 동시에 사명 공동체입니다. 옆 사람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치유 공동체요, 사명 공동체입니다.
처음에 새가족들이 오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행복하고 사랑받고 치유가 됩니다. 근데 어느 시점이 되면 우리를 치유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것이라는 걸 이제 깨닫게 돼요. 그 구원의 목적, 그것을 우리가 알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치유와 사명 함께 가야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이 잘 안 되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다시 한번요. 시작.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예수님은 새가족한테는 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셔요. 근데 헌신된 제자가 됐을 때는 정신 차리라는 말씀을 하시죠. 주여, 주여. 우리가 습관적으로 종교적으로 하는 그런 말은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주님이라고 불렀다면 너는 뭐냐라는 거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면 나는 뭡니까? 주님의 종인 거죠. 종이라는 것은 노예, 머슴이거든요. 머슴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 이게 lordship이에요. 삶 전체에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한다면 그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을 때, 사람들과 함께 공적으로 있을 때는요, 그게 가능합니다. 혼자 있을 때 뭐 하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정말 정직하게 혼자 있을 때 내가 주님 뜻대로 살고 있는가? 그게 진짜 주님의 종입니다. 예수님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너 혼자 있을 때 뭐 하니? 주여 주여라고 부르는데 너 혼자 있을 때 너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나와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않느냐? 이제 정신 차려라. 지금부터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와 목장의 최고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성도들 한 명 한 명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가 헌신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는데요. 이제 부활하신 뒤 승천하시기 주셔, 전에 주셨던 마지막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우리의 복음은 온 천하에 다니며 전파해야 하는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야가 늘 넓어야 됩니다. 세계 선교가 계속해서 확장되어야 하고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복음이 전파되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늘 도전 의식을 가지고 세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뿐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의 시야를 확장시켜 주어야 합니다. 이제 코로나 시대가 마감되고 세계 선교가 가능해질 때에 우리가 장단기의 선교를 하고 해외까지 나아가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 복음은 은혜의 복음입니다. 율법적인 복음으로 해라, 하지 마라, 너 안 하면 죽는다, 너 죄 값을 치러야 돼, 이런 율법적 복음 아닙니다. 운명적 복음도 아닙니다. 네가 별 수 있겠어, 뭐 그럼 그렇지 뭐, 포기하는 이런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은혜의 복음입니다. 늘 품어주고 기다려주고 그래서 그 사람을 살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복음입니다. 은혜의 복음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은혜의 영성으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 저희들에게 은혜의 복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그 은혜의 복음을 마음에 품고 은혜의 영성으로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